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제 말씀 묵상하는데 하나님의 영이 이 자리에 오셔서 우리 마음을 감동케 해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 말씀에 초점 맞출 수 있게 도와주시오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감동받고 우리의 삶이 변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장해 주시고 부족한 종의 입술도 성령님께서만 주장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성령을 받으라고 그러죠. 오늘 사도 바울도 이 에베소 교회에게 참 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 지혜와 계시의 영, 성령입니다. 지혜의 영, 그 wisdom, 그리고 계시는 revelation, Spirit of wisdom and Spirit of revelation. Revelation은 이렇게 보여준다는 거 아니에요? 그 영을 너에게 주기를 원한다고 그러죠. 왜? 여기 나옵니다. 이유가 여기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게 그런 성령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무슨 뭐 방언하고 뭐하고 이것도 다 해야 됩니다. 제가 절대 방언하지 말라 소리가 아니라 방언은 방언 기도를 하면 할수록 좋습니다. 여러분 방언 받으셔야 돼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목적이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알게 한다는 거, 하나님 알아. 뭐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무슨 뭐 이렇게 이렇게 다 알아. 그게 아니라 안다는 거 알죠? 야다. 경험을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를 나오면서 하나님을 그냥 아는, 그러니까 세상적으로 그냥 아는 거에 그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 성령을 받았으면 하나님을 체험을 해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을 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얼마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지를 체험을 해야 됩니다. 이게 지혜와 계시의 영, 그 영을 너네가 받으면은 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을 볼 수가 있고 체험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마음을 밝히라 그랬어요. 마음을 밝히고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이게 사실 성경은요, 아무리 목사님들도 신학자들도 한번 쫙 읽으면은 뭐가 뭔지 잘 몰라요. 그래서 성경은 읽을 때 여러분 큐티할 때 그냥 계속 한번 읽어보세요. 그냥. 그러다 보면 하나님이 어딘가에 눈을 촥 밝혀줘요. 그리고 남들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내가 은혜를 받고 성령의 감동 감화가 있으면 단어 하나가 내 마음에 꽂힙니다. 그리고 그게 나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눈을 밝히고 우리의 눈을, 마음의 눈을 밝혀서 부르심의 소망이 뭔지를 알으래요. 부르심의 소망이 뭘까?
여러분 왜 사세요? 나이가 한 60, 70대, 이제 저는 60대, 우리 목사님은 지난번에 어디 설교 들으니까 우리 목사님이 저한테 뭐, 우리 와이프도 이제 70대가 가까워 온다고. 아, 이게 좀 너무하신 것 같아요. 이 60대 지금 이제 뭐 중반도 안 갔는데 70대라고 그러니까 제가 가슴이 덜컹하더라고요. 내가 70대? 막 이러니까. 근데 여러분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돼요. 정말입니다. 제가 우리 아들 생일을 이렇게 맞으면서 엄마 나이가 그때 이때다 그랬더니 깜짝 놀라더라고요. 금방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그냥 매일매일 살아가고 뭐 시험 있고 뭐 있고 뭐 퀴즈, final, 뭐 midterm, paper 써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매일매일 가가지고서는 돈 벌어야 되고 직장 왔다 갔다, 어떤 때는 이게 완전히 다람쥐 쳇바퀴 도는 그 나의 모습을 봅니다. 근데 우리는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게 아니에요. 다람쥐는 그 안에서 쳇바퀴를 돌죠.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 소망이 뭔가 좀 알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소망이 뭡니까 도대체? 여러분의 앞으로의 내 삶의 소망이, 내 삶의 꿈이 뭐예요? 한번 생각해 보실 시간이나 있습니까? 저도 참 바빠가지고 제가 가장 저거 한 거는 아침에 딱 커피 한 잔을 들고, 특히 월요일 날에 이제 막 뭐 이렇게 서두르지 않아도 되니까 이제 화수, 목, 금, 토, 일이 쫙 아침에 뭔가 서둘러야 되잖아요. 근데 월요일이 제일 느긋해요. 그래서 커피 한 잔을 탁 하고서는 이 패밀리 룸에 가서 소파에 앉아서 탁 하고서 이 바깥을 바라보면은 이제 요즘 같으면 막 파랗고 하늘이 파랗고 그린색, 거기다 뭐 다람쥐도 왔다 갔다 하고 토끼도 왔다 갔다 하고 뭐 잡초도 무성하고 이런 거를 보면서 그때 생각을 합니다. 저는 What am I doing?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나는 지금 정말로 시간 낭비하고 있는 건가? 이래서 결론은 뭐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소망을 주시고 나에게 얼마 살진 모르지만 꿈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내 삶의 진정한 기쁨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게 제 고백이에요. 여러분 그런 꿈이 있습니까? 여러분 저보다 더 해야죠. 저보다 얼마나 꿈이 많아요. 저보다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소망을 우리한테 알게 하시고 무엇이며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내 목적이 뭐야? 하나님이 나를 왜 창조했어? 그리고 그 다음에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이게 뭐냐면은 이 영어로 보면은 inheritance라고 나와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한테 도대체 받은 게 뭔가? 그게 얼마나 풍성한지 좀 알라는 겁니다. 엄청난 거거든요. 우리가 느끼질 못해서 그렇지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이게 어려운 단어로 저도 이해를 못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이해를 하겠어요? 그냥 쉽게 말해서, 자, 예수 믿었어. 그럼 하나님이 내 꿈이 뭐냐, 내 소망이 뭐냐, 이거를 깨달아 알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자, 예수님을 믿었는데 그 다음에 내가 하나님한테 받은 게 뭔지 아니? 엄청난 걸 받은 거야. 이거를 깨달아 아는 게 계시의 영, 지혜의 영입니다. 성령을 받았다고 그래서 막 뜨거워가지고 막 그냥 하다 보면은 너무 뜨거워서 주위 사람들이 다 돼가지고 도망가요. 그런 거 보잖아요. 그게 아니라 정말로 우리가 if we are filled with the Holy Spirit, 그러면은 하나님을 알아야죠. 하나님만 아는 거로 다 합니까? 내 삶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언가 알아야죠. 그런데 나라는 존재가 무언가? 내가 예수 믿고 나서 어떻게 되는 건가? 이 하나님의 풍성함을 알라는 겁니다. 그리고 참 능력, 우리에게, 그러니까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기 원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영을 받으면, 성령을 받으면은, 그리고 그 능력이 어떤 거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 가운데서 우리를 살리시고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서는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모든 겁니다. 모든 power, authority, 그 모든 것을 우리한테 주신 건데 어떻게? 이 세상뿐 아니라 장차 올 세상, 모든 그 세상에서 너희한테 줬습니다. 근데 진짜 우리가 그걸 받았을까요? 우리 자신이 얼마나 연약해요. 우리 자신만 있으면 우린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그 예수님의 모든 권력이, 모든 파워가 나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성령이 우리 안에서 알려주지 않으면 모릅니다. 제가 어저께 리더들한테도 우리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아냐. 정말 우리의 그 모든 영적인 세상에서 나의 존재를 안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지. 그렇잖아요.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지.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요. 그 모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누굽니까? 예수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참 재밌어요. 여러분, 저는 어떤 때는 그냥 여러분은 그냥 가끔가다 이렇게 청년들이나 아니면은 교인들이 얘기를 합니다. 아, 목사님 너무 속상해가지고 저 교회 와서 그냥 혼자 기도했습니다. 너무 기뻐서 하나님한테 영광 돌리기 위해서 교회로 왔습니다. 어떤 때는 밤중에 오면은 교회가 문이 잠겨 있잖아요. 어떤 청년은 목사님 제가 막 이렇게 해서 교회를 갔는데 문이 잠겨서 파킹장에 앉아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간증을 들어보면은 어쩌다가 교회의 종소리를 듣고 완전히 회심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교회 종소리가 그 사람만을 위해서 그때 울렸을까요? 항상 울리는 교회 종소리지만은 내 마음이 하나님하고 연결이 될 때는요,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든 역사하십니다. 그 교회 종소리 때문에 그 교회 안으로 들어가서 완전히 인생이 바뀐 사람들이 있잖아요. 한국에 가가지고서는 아파트에서 내려보는데 그 십자가, 교회의 빨간 십자가 왜 그렇게 많아요? 전부 다 교회는 뭐 빨간 십자가 없는 데가 없잖아요. 높은 데 올라가면 진짜 빨간 십자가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빨간 십자가를 보고 예수님을 느꼈다는 거 아니에요. 왜 교회가 이러냐? 여러분, 교회가 뭔데요? 사실 따지고 보면 그냥 빌딩이에요. 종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실은 종소리로 말하면은 그 불교에 절에 가면은 그 종소리가 <gasps> 뭐 땡 하고 울리면 그냥 더 웅장하잖아요. 우리는 그 소리 듣고 감명은 받지 않습니다. 참 대단하다. 종소리, 와, 종소리 참 우렁차다. 이렇게 해야지 그 종소리를 듣고 아, 하나님이 계시구나. 이렇게 느끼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형편없는 시골의 종소리를 듣고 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감동 감화할까? 교회의 파워입니다. 이 교회가 여러분 파워가 있다 그러면 참 이상하죠. 교회는 이게 교회가 빌딩은 아닙니다. 근데 그 교회가 빌딩은 아니지만 그 교회에서 매주 모입니다. 주일날. 주일날 모이죠. 수요일날 모이죠. 매일 새벽 예배 모이죠. 금요 철야 모이죠. 그냥 그 안에서 그 기도가 쌓이고 쌓인 곳이 교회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교회는 엄청난 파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일날 교회로 나옵니다. 믿는 사람이 같이 하기 위해서. 여러분, 참 이게 교회를 우리가 은연중에 무시하는 게 있잖아요. 교회를 은연중에 비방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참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이 꼭 잡고 계세요. 여러분 그런 거 느껴져요. 물론 가끔 가다가 교회가 문 닫을 때도 있습니다. 문 닫을 때도 있고 합칠 때도 있고 뭐 그냥 목사님, 전도사님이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너무 힘들어서 떠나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교회는요, 하나님이 꽉 잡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시온으로 올라가라. 시온에서 내가 축복해 주겠다. 뭡니까? 시온이 하나님이 계신 곳 아니에요. 이 교회로 오면은 내가 너를 축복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축복, 그 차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축복 주신다는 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엄청난, 정말 엄청난 차원에서 우리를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교회입니다. 제가 무슨 맥스웰이죠? 그 리더. 여하튼 저 이름은 정말 저는 이름 못해요. 그죠? 이름 못하고 책 이름 못하고. 근데 그 책을 보면은 거기 예화가 이런 게 있어요. 어느 할아버지가 낮잠을 자고 있었대요. 미국 할아버지가 낮잠을 자고 있는데 짓궂은 손주들이 낮잠 주무시니까 냉장고에서 여러분 치즈 막 엄청나게 냄새나는 치즈 있죠. 막 정말 썩은 냄새나는 그 치즈를 재미로 할아버지 수염에다 발라드렸대요. 그러니까 이제 할아버지가 이렇게 일어나서 보니까 이게 무슨 냄새가 나잖아요. 이거 무슨 냄새야? 그리고 막 방을 돌아다 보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밖에 나갔어요. 그 부엌에도 들어가 봤어요. 아무것도 냄새가 썩은 냄새, 냉장고 열어보고 썩은 게 없는 거예요. 이상하다. 그래서 밖에 나가서 좀 fresh 그거를 좀 하려고 밖에 나갔더니 거기도 썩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 고백이 온 세상이 썩었구나. 여러분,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게 우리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부패해 있으면요, 우리의 생각이 나쁜 생각만 하잖아요. 그러면은 누구나 다 부패해 보여요. 누구나 다. 누구나 다 썩은 것 같아요. 교회도 썩었어. 목사님도 썩었어. 뭐 집사님, 장로님 다 못 써. What about yourself? 그렇잖아요. 우리는 잘못하면 우리 마음이 계시의 영과 지혜의 영으로 변화되지 않으면은 우리 마음은 항상 썩은 내가 풍깁니다. 그 썩은 내가 풍기면은 내 생각도 썩어요. 내 생각이 썩으면은요, 내 입에서 나오는 말도 썩습니다. 모르죠? 그리고 그 썩은 말이 상대방까지 썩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성령을 받아들이면은 하나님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그 하나님을 체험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뭐 들어 이 자리에 옵니까? 안 그래요? 왜 이 자리에 와요? 왜 교회에 옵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오잖아요. 하나님 만나는데 어떻게 만나요? 마음을 열어야죠. 우리의 생각을 다 내려놓고. 저는 참 이렇게 예배를 인도할 때마다 제가 은혜 받으려고 정말 저는 아둥바둥합니다. 막 아둥바둥 하는데 다 뭐 앞뒤 뭐 다 뭐 주석 보고 다 준비가 됐는데 제가 마음에 이게 감동이 없으면은요, 답답해요. 설교가 안 됩니다. 어떤 때는 이 자리에 오기까지 하나님, 이 준비는 했는데 내 마음에 감동을 주셔야지 내가 받은 감동을 전해드리잖아요. 이게 참 힘든 파트예요. 그런데 어떤 때는 정말 은혜를 받았어요. 그럴 때는요, 이게 제가 실수를 하더라도 제가 은혜를 받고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해야지 그 잔의 게 어디로 가요? 여러분한테 갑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할 때 그 잔의 은혜가 옆에 사람들한테 흐르는 겁니다. 내 잔이 텅 비어가지고 그냥 이러고 들고만 다니는 거예요. 채워주세요, 채워주세요. 그건 안 됩니다. 지혜의 영, 계시의 영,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줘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이 느껴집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느껴지는지 몰라요. 정말 아주 조그만 데서 제가 무슨 요일인가, 저는 혼자 이렇게 조금 시간이 있으면 뭐를 뒤바꿔 놓기를 참 좋아해요. 근데 그거를 막 뒤바꿔 놓다가 어떤 때는 옷장에 옷을 딱 꺼냈다가 수습을 못하고 침대 위에 쌓아놓을 때도 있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내가 기진맥진해서 못해요. 그래서 또 지난주에 목사님이 나가시, 목사님 방을 한번 뒤엎어야겠다. 다 옮기고서는 여기 garage sale에서 팔다 남은 그 유리장이 있었어요. 유리 선반이. 그거를 갖다 놓으면 거기다 책도 꽂아 놓으면 거기서 이제 목사님이 꺼내보시고 거기 뭐 다 이렇게 놓으면 좋겠다 해가지고서는 끙끙거리고 막 하고서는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거기서 이제 요즘 목사님 방에서 제가 자는데 딱 자고서 새벽 예배를 이제 딱 나오고 한 새벽 예배 준비하려고 한 15분 있는데 별안간 목사님 방에서 꽈다당 소리가 나는 거예요. 보니까는 그 유리장이 침대 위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세상 사람들은 뭐야 이거 아침부터 유리가 깨져. 오늘 재수 더럽게 없겠네. 이게 세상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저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고 일단은 제가 만약에 20분 전에 거기 누워 있었는데 그게 깨졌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생각하니까 소름이 끼칠 정도예요. 와, 정말 감사하다. 그러다가 만약에 목사님이 병원에 안 가시고 거기 누워 계신데 목사님 움직이시지도 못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유리가 그 침대 위로 막 생각하니까는 이게 어찔해요. 어지럼증이 다 오더라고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미련하게 그런 생각도 안 하고 정말 저 미련하죠. 그 유리장에다가 뭐 그냥 성경 뭐 책이란 책은 다 주석까지 하나 놓고 새벽 예배 준비하려면 이 주석이 필요하니까 이 주석 얼마나 무거워요 그게. 그러니까 그 유리가 견디지 못하고 하니까 주르륵 다 무너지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상황 중에서도 하나님이 항상 계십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나도, 좋은 일이 일어나도, 나쁜 일이 일어나도, 여러분이 엄청나게 괴로워서 쩔쩔매고 하나님 나 이제는 this is it, 마지막입니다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안아주세요. 너 못 견디겠지? 내가 안아주마. 이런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이 성령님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가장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장소예요. 좀 모입시다. 우리 정말 지금 out of town 한 분들, 한국에 가서도 제발 교회 좀 찾아서 예배 봐라. 어디 여행 중에서도 정말 교회가 없다면은 성경을 피고 찬송가 부르고 한 번쯤 혼자서 예배 좀 봐라. 이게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거든요. 그 중에서 하나님이 더 어떤 때는 엄청나게 역사하실 때 있어요. 오늘 여러분, 우리 마음에 그 코린내 나는 치즈 묻히고 여기저기 아이 더러워, 냄새나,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그래서 야, 이거 교회 틀렸어, 그만둬야지. 이렇게까지 가면은 가장 기뻐하는 상대는 누구죠? 마귀입니다. 우리는 뭐든지 감사해요. 뭐든지 하나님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한번 이번 주에 하나님의 영, 여러분 잘 모르면 그냥 무조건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게 해주세요. 기도해 보세요. 성령이 내게 충만하게 해주시옵소서. 성령이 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영이 나한테 와주십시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승리할 수 있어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입이 오염되지 않았나 생각하게 해주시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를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 내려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